네.
그래, 가자!
가자!
야! 어, 뭐야?
우와, 대박!
오, 우와, 엄청 큰 아파트가 생겼어.
완전 크다.
음, 어떻게 해야 되지? 아, 도대체 기억이 안 나. 뭘 해야 되지? 아, 구미호 이름을 뭐라고 지어야 돼, 진짜. 알맞은 이름이 생각이 안 나. 미호라고 하려고 했는데 다른 사람들이 미호라고 너무 많이 해서. 아, 뭐라고 해야지? 어, 그래. 호미. 호미로 땅을 캐는 것처럼 어, 구미호도 어, 구미호도 내 간을 호미처럼 빼. 아, 아, 그냥, 아, 그래, 그냥 호미라고 짓자. 호미 괜찮아. 자, 호미! 야, 구미호!
왜요?
내가 너한테 딱 맞는 지, 이름을 지어왔어.
아, 진짜요? 근데 제가 마음에 안 들면 다음에 빼먹어버릴 거예요.
응. 그래, 이 이름을 조- 딱 짓기 좋겠다. 그래. 근데 네가 좋아할걸?
아, 진짜요?
너랑 딱 맞거든.
아닐 것 같은데.
아니, 맞아. 자, 너의 이름은 바로 호미.
아니, 이게 뭐예요? 다 빼먹을 거예요!
아, 제발, 제발. 아니, 호미 좋잖아. 그냥 호미라고 해.
아, 진짜 이번만 받을 거예요. 다음에 진짜 다 빼먹을 거예요.
오케이, 이제 애들 이름 다 지었. 잠깐만. 음, 그러고 보니까 내 집은 이렇게 살는 데가 많은데 왜 이렇게 작은 거지? 아, 나 돈도 이렇게, 돈도 만 팔천 이 정도로 많은데 왜 이 정도지? 음, 안 되겠어. 갑자기 생각난 건데 엄청나게 큰 집으로 이사를 가야겠어. 그러면 애들도 살기 편해지고 방도 많고 우리가 뭐 할 수 있는 것도 많아지겠지? 얘들아! 어, 얘들아, 얘들아, 얘들아! 대박 소식, 대박 소식.
아, 뭐야?
내가 결심을 했어.
뭐야?
바로 엄청 큰 집으로 이사가서 우리가 살기 더 좋, 좋아지게 하는 거야. 어쨌든, 야, 얘들아, 빨리 어, 짐 싸야 돼.
아, 네.
잠깐만, 일단 티비부터 치우고. 잠깐만, 내가 지금 이것들을, 우리 집에 있는 물건들을 다 치워야 돼. 알겠지? 어, 컴퓨터랑 이런 거랑 다 치워야겠다. 이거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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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이거랑, 어, 이거랑, 이거랑, 이거까지. 그럼 다 치운 거겠지? 아, 이건, 아니, 이건, 아, 역시 방이 너무 좁으면 안 좋아. 오케이, 다 치웠고, 변기도 치우고, 수건도 치우고. 오케이, 이제 비밀 장소로 올라가서, 이제 비밀 장소가 뭐 할 게 많은데. 비밀방, 비밀 장소로 올라가자. 오케이, 비밀 장소 왔고, 이제 뭐 이런 튜브인가? Bouncy castle. 어, 그래. 이거 치우고, 공놀이 하는 것도 치우고, 네온 화살 치우고, 이 비밀장소로 가는 이 문도 치우고, 별 램프도 치우고, 곰돌이도 치우고, 주크박스도 치우고, 디제이 부스도 치우고, 이건 뭐지? 미러 볼도 치우고, 댄스 플로어도 치우고, 장벽도 치우자. 장벽도 다 치워. 자, 자, 치웠고, 자, 이제 피아노. 피아노 치우고, 이것도 치우고, 풍, 풍선. 그래, 풍선. 풍선도 치우고, 라디오도 치우고, 마이크도 치우고, 다 치우고, 그, 어, 이 무대도 치우고. 오케이. 오케이. 이제 위에도 싹 다 치웠어. 이제 다시 내려가자. 얘들아! 야, 이 집에 있는 거 다 치웠어.
네. 와, 대박!
아, 맞다. 그래, 그래. 잠깐만. 기다려. 맞아. 여기 타라, 다. 잠깐만. 자, 두 명 탔지?
아, 진짜.
네 명 다 탄 거 맞지?
네.
자, 좋아. 이제 집 밖으로 가자!
집 밟는 거예요?
어, 집 밖으로 가자!
안 돼, 내 집!
어, 얘들아, 밖으로 나왔어.
와, 대박! 오랜만에 나온다.
자, 집 변경. 집 변경에 들어가서, 뭐야, 내 피자 가게가 있었어? 야, 피자 가게가 있었니?
어, 네.
어, 피자, 피자 가게.
옛날에 하나 샀었지 않아요?
아, 그래?
네.
아, 뭘 사야 되지? 가족저택은 이건 아니야. 음, 어, 이게 뭐지? 아니, 아니야. 싫어. 좀 진짜 좋은 걸 해보고 싶은데. Dragon Castle? 음, 아니야. 음, 사천오백 원. 통치자의 성? 이건 또 뭐지? 뭐야? 럭셔리 apartment? 아파트, 어, 팔천 원! 어, 이, 가격만 봐도 이게 제일 좋은 거라는 걸 알 수 있군. 와, 팔천 원짜리 집이 있었어? 나 지금 알았네. 어, 뭐야, 내가 지금 딱 마침 만 팔천 원이 지금 누가 짜놓은 것 같이 만 팔천 원이 딱 있네. 자, 만들기. 이거 하면 내 돈이 만 원, 만 구백육십삼 원으로 떨어지는 거야.
네, 좋아요!
어, 좋다고?
네!
그래, 가자!
짜잔!
야! 어, 뭐야?
와, 대박!
오!
어, 완전 크다.
우와, 엄청 큰 아파트가 생겼어. 얘들아!
네! 와, 대박!
우리 아파트가 생겼어!
와!
나 건물주야. 야, 안 구경해볼까?
네!
오케이, 들어가자! 오, 대박! 와, 와, 시장만 봐도 엄청 높아.
우와, 대박.
뭐야?
천장이 엄청 높은데요?
지하층도 있어? 일단 너네들 앉아야지 좀. 어? 너네 왜 이러니?
몰라요. 저희 귀신 났어요.
내가 지금 의자를 하나 설치해줄게. 푹신푹신한 의자. 너 무슨 색 좋아해, 원새우?
저는 똥색이요.
똥색을 좋아한다고? 특이한 애네. 야, 얘들아, 내, 나 구경하고 너네 구경시켜줄 테니까 너네 여기 가만히 앉아있어. 어, 뭐야? 엄청 넓은 수영장이 있어. 얘들아, 너네 이제 계속 하루 종일 수영할 수 있어. 풀로 들어가면, 우와! 야, 수영장도 엄청 넓어. 심지어 여기서 이렇게 앉아서 쉴 수도 있고. 어, 첫 번째 방에 들어. 첫 번째 방은 파란 느낌의 방. 일단, 어, 아, 여기서 펫이 쉴 수가 있구나. 여기 펫 자는 곳, 물 마시는 곳, 먹는 곳 다 있네. 어, 뭐야. 엄청 작은 텔레비전이랑 냉장고. 어, 아, 여기에서 이 층 침대. 아, 다 꾸며야겠는걸? 꾸밀 데가 너무 많아. 여기는, 어, 작은 화장실. 이게 끝인 것 같고, 첫 번째 방은. 이 층은 살짝 주황색인데 여기도 냉장고가 하나 있고.
<laughs>
오, 야, 여기 엄청 편한 소파하고, 소파가 있고, 아까보다 더 작은 텔레비전이 있어. 소파는 이렇게 큰데 텔레비전이 왜 이렇게 작지? 여기는, 어, 살짝 자기 방으로 이용하면 좋을 것 같은,
제 방으로 해주세요.
알겠어. 방이랑 여긴, 여기도 미니 화장실. 그리고 여기 문이 있어. 이런 문이 있거든. 이 문을 열면, 우와! 야! 여기도 발코니가, 어, 있어. 와, 아파트 진짜 크다. 와, 야, 우리 집, 우리 집에 한 백 배는 되는 것 같아. 오, 여기도 엄청 편한 소파에다가 엄청 작은 컴, 엄청 작은 티비. 왜 자꾸 소파만 좋은 거 사둬놓지? 자, 여기는, 여기도 펫 미니방. 여기도 작은 안, 여기도 작은 안방. 구조는 다 비슷한 것 같아. 여기도 미니 화장실.
오.
This is Sparta! 뭐지, 여긴? 식빵이 엄청 많아. <laughs> 아니, 식빵이 왜 이렇게 많아? 식빵을 그리고 왜 땅바닥에 이렇게 올려놓는 거지? 그만큼 땅바닥이 이렇게, 어, 깨끗하다고 보여주는 건가?
뭔 개소리야!
여기 케찹, 마요네즈, 뭐 이런 소스 같은 거 다 있고, 바구니 있고, 촛불 있고. 이 방은 그냥 아예 다, 다, 다 갈아엎어야겠다. 이 방도 똑같이 있고, 여기는 미니 화장실일 거야. 여긴 창고, 여긴 창고 같아요. 여기 왠지 이 층은 살짝, 어, 창고나 사우나나 이런 느낌으로 하면 좋을 것 같고. 오, 갑자기 여기는 엄청, 야, 여기, 야, 여기 원새우가, 야, 새우야, 너 똥색 좋아한다고 했지?
네. 예.
너 이 방으로 오면 딱 좋겠다. 딱이야, 너한테.
벌써 마지막 방이야? 어쨌든.
오 층밖에 없대요.
아, 그래? 아파트가 오 층까지. 우와, 대박. 아, 이번에는 마지막 방이라서 그런지 엄청 넓어. 여기에 엄청 큰 티비랑 이번엔 소파가 작네. 그리고 방이 세 개가 있는데 첫 번째 방, 여기는 어, 더 이상 방이 없고, 여기는 아기방 같은데, 아기방. 여기 작은 방, 그리고 여기 화장실일 거야. 역시 내 말이 맞았군.
근데 화장실이 왜 이렇게 화려해요?
몰라. 여기도 엄청 아늑해 보이는 침대가 있고, 아니 무슨 변기가 뭐야. 변기가 여기에 달려있어.
어,
어쨌든 야, 이렇게 해서 방은 끝이 났거든? 야, 근데 <laughs> 엄청 넓다.
네. 어, 네.
야, 얘들아, 이제 너네들을 잠깐만. 야, 자, 너희들을 엄청난 엄청난 방으로 대접하겠다.
어, 대박.
일단 이 파란 방은 다니엘 네가 쓸래? 자, 다니엘 너 여기서 자고 있어.
네. 너무 좋아.
야, 오케이. 일 층은 다니엘의 집이 되었고, 이 층은 어떻게 될까?
제 목소리 왜 이래요?
아, 야, 야! 꼈어. 자, 여기는
저요! 저 호미!
그래, 딱 너가 하면 좋겠다.
네. 와, 아니, 아니, 왜 이렇게 많이 껴있...
뭐야, 나 꼈어. 야!
와. <laughs>
어쨌든 이 층에 구미호를, 아니, 아니 뭐, 구미호래. 어, 호미를 닫고, 이제 삼 층에 어, 핑크! 여긴 정해져 있어, 이미.
저요!
오케이, 아람이. 오케이, 너 됐고, 이제 원세우야. 너는 네가 제일 좋아하는 색깔로 대접하겠다. 여기야!
와, 대박. 내가 꿈꾸던 방이에요, 진짜.
너가 꿈꾸던 방이야?
네.
그래, 잠깐만. 그럼 여기에 뭘 설치해줄게. 난 똥색을 좋아하니까 똥색으로 맞춘 다음에.
음, 저는 싫은데. 저 똥색이 좋아요. 진한 똥색.
안 돼. <laughs> 아니, 너 좀 이상해.
왜요?
아, 아 맞다! 엘리한테 자랑해야지. 역시 엘리한테 자랑하면 엘리 모습이 어떨까? 엄청 놀랄 것 같은데. 빨리 엘리한테 가봐야겠다. 와, 어? 뭐지, 제 노란색 아파트는? 여기 브이아이피 서버에서 나랑 엘리밖에 못 들어오는데? 야, 야, 야!
우와, 대박. 짝짝짝짝짝. 와, 드디어 아파트다. 완전 럭셔리하네. 와, 대박. 다니는 이런 거 못 샀겠지? 헤헤, 놀래켜줘야지. 오, 깜짝이야. 어, 뭐야, 오빠.
어, 어, 진짜 좋겠다.
아, 그치? 음, 난 꾸며야겠다. 갑자기 오빠가 왜 저러지? 아, 좀 수상한데. 아, 설마! 나 몰래 뭐 산 거 아니야? 나 몰래! 아니, 아닐 거야. 안심하고 그냥 들어가서 꾸미자.